네, 아홉 번째는 제대 위에 올릴 수 있는 물건들은 무엇이 있을까라는 부분입니다. 제대는 중요한 거 로마 미사경본 총지침 296항 이렇게 나옵니다. 성찬례가 이루어지는 감사행위의 중심이다. 그리고 성당 안에서 제대가 제일 중심이라고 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대는 모든 신자들이 다 보이는 공간이에요. 따라서 제대에서 성찬 행위, 성찬례 외에 필요하지 않은 물건들은 다 제외시키는 것이 맞습니다. 그래서 대놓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306항에 제대 위에는 오직 미사 거행에 필요한 것만 둘 수 있다 하면서 구체적인 내용까지 나옵니다. 복음집과 미사 경본, 성방과 성작, 필요하면 성화까지, 성체포와 성작수건, 성작 덮개. 뭔가 이상하죠? 그러면 이 그림에 있는 물과 포도주, 물그릇과 손수건을 어디다 두느냐? 이것들을 두는 곳이 바로 주수대라는 곳이에요. 복사들이 미사 때 왔다 갔다 하면서 물건을 옮기는 공간이 있잖아요. 바로 그 주수대인데 이것을 잘 모르고 그저 본인의 편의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다 보면은 자칫 신부님들이 사용하는 안경집, 뭐 이런저런 책들, 선물들, 서류들, 물컵 뭐 이런 것들이 제대에 계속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 그런 행동들 하나하나가 은연중에 제대를 성찬례가 거행되는 거룩한 식탁이 아니라 그냥 물건을 올려놓는 공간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. 그런 점에서 스스로 굉장히 반성하고 조심해야 될 부분이긴 합니다. 초는 제대와 제단의 구조에 따라서 제대 위나 가까운 곳에 두어도 되고요. 심지어 이 미사경본 총지침에서는 마이크의 경우도 신중하게 선택해야 된다고 해요. 그러니까 신자들이 성찬의 전례에 해가 끼치지 않도록, 마음의 분심이 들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는 것이죠. 그런 것들을 주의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십자가 같은 경우는 제대 위나 가까이 두고 신자들 볼 수 있게 한다고 했잖아요. 제대 위에 십자가가 있으면 신자들이 보지만 보통 제단 위에 보통 신부 뒤쪽에 십자가가 크게 되어 있잖아요. 그 경우는 신부들이 볼 십자가가 필요하기 때문에 제대 위에 신부들이 보는 십자가를 두기도 합니다. 물론 뒤에 십자가가 없다면 이 신부를 보는 십자가는 신부가 아니라 신자들을 먼저 바라보게 하는 것이 맞겠죠. 그리고 만약 어디에도 십자가를 두기 어렵다면은 요즘은 그런 십자가도 있더라고요. 전 좀 당황스러웠는데 십자가의 양면에 다 예수님이 걸려있는 십자가도 있더라고요. 그런 거를 보면서 아, 참 세상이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중요한 것은 제대를 얼만큼 우리가 존중하고 대하느냐에 따라서 신자들도 이 공간에 대한 의미를 자연스럽게 인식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으면 자칫 제단을 그냥 단순히 테이블로만 둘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런 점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요. 그리고 사실 미사 경본도 우리가 좀 조심스러운 부분, 이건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한데, 가볍게 한다고 해서 미사 경본을 새로 만들어서 얇게 파일을 만들어서 하는 것도 좋지만, 그걸 만들 때도 미사에 대한 뭔가 품위를 드러내도록 신경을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아무 종이 혹은 빳빳한 누가 봐도 그냥 악보집 같은 그런 걸 하기보다는 누가 봐도 아, 이거는 전례에 사용하는 도구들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품위를 지켜준다면 자연스럽게 신자들이 또 아, 저곳은 저렇게 존중해야 되는 곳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